여러분, 예! 오늘 박대감님네 모내기 하러 오셨죠? 예! 자, 그럼 못질 한번 가봅시다. 예! 점내 점내 모한 춤을 점내.
민요는 굽이 전승된 백성, 즉 민중의 노래다. 민요는 일반 백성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전승 보존된 전통문화이자 민속으로서 우리 민족의 생활, 감정, 사상을 진솔하게 나타내고 있다. 따라서 민요는 민중의식과 생활상에 기반하므로 공식적인 궁중가요나 상층의 노래와 확연히 구분된다. 그래서 전통민요는 통속민요나 신민요와의 구별을 위하여 향토민요라 지칭하기도 한다. 향토민요는 전통사회의 생활상을 반영한 노래로서 그 당시에 민중들이 자연스럽게 익혀서 부른 것이다. 통속민요는 전통사회에서 근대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전문음악인이 부른 민요풍의 잡가를 뜻한다. 신민요는 일제강점기 이후부터 음반 판매를 목적으로 창작된 민요풍의 대중가요다. 민요는 민중들의 일상적인 삶을 노래한 것이다. 일을 하면서, 의식을 치르면서, 놀이를 하면서 민요를 부른다. 일과 의식, 그리고 놀이는 모두 민중들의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삶의 내용이다. 그러므로 민요는 일상적인 삶과 분리되지 않는다. 민요는 민중 스스로의 필요에 의해서 부른 것이다. 즉, 민요는 기본적으로 스스로 즐기고 만족하기 위해서 부른다. 누구라도 노래하면 창자가 되고 나머지는 청자가 된다.
민요의 구연은 스스로 즐기거나 함께 즐기는 것일 뿐 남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아니므로 자발적인 동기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우리나라 민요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농요는 일의 성격, 환경, 지역적 특성에 따라 불리는데 의정부는 산과 들이 펼쳐 있어서 다양한 농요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인근 지역인 양주, 동두천, 포천, 연천, 파주는 물론이고 의정부의 버들개 마을에도 메나리조의 농요가 전해지고 있다. 농민들은 힘들고 바쁜 일손으로부터 피로를 잊고 능률을 올리기 위해 노래를 부르며 일을 해왔다. 이러한 노래를 농요라 하는데 들노래 또는 농사짓기 소리라고도 한다. 주제는 농사와 관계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협동심과 능률을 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급격한 도시개발 및 산업화와 환경 변화 등으로 조금만 더 방치하면 소중한 무형유산이며 지역에 개성 있는 모든 농요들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 이에 경기 북부를 대표하는 의정부시에서는 농요를 되살려 우리의 농촌 문화와 무형유산을 보존, 발전시키고자 의정부 버들개농요를 전승하는 데 힘쓰고 있다. 의정부 버들개농요를 통해 농요뿐만 아니라 그 소리에 맞춰 농사를 짓는 모습을 재현함으로써 두레 품앗이로 일컫는 우리 민족의 상부상조 정신을 보존 전승하고자 하며 매년 의정부 버들개 농요의 재현 행사를 통해 우리 전통 문화를 지키고자 노력하고 있다.
하늘에는 천신님, 땅에는 지신님, 천지신명이시여 올 한해도 대풍이 들어서 버들개 마을이 평화롭고 웃음 짓는 마을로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 박사방네 모심으로들 오셨죠? 사방 줄무로 잘 심어서 대풍이 들게 곳간마다 곡식이 가득가득 차게 해주세요.
버들개 동리 여러분, 오늘 박대감님네 모내기 하는데 못 지러 갑시다.
네! 네!
쩐내 쩐내 무한주물 졌네.
전내 전내 모안주물 전내
정월이라 대보름은 답교하는 명절인데
전내 전내 모안주물 전내. 여러분, 모들 다 찌셨죠? 그럼 모심으로 가봅시다.
허나 허나 허나기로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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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기로나
여기 저기 심어도 사방줄모로 심어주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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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로나. 여러분, 모들 잘 심으셨죠? 그러면 이제 새참을 먹고 다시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 이제 참 남았으니까 막걸리에다 빈대떡에다 맛있게 잡숫고 논매러 나가는 걸로 하고는 식으로 합시다. 네, 맛있게 잡숴요. 애들 많이 쓰셨습니다. 자, 막걸리 제가 한 잔 따라 드리죠. 예, 맛있게 잡수세요. 여러분, 참 맛있게 잡수셨어요? 그러면 애벌 매러 갑시다.
여러분, 모덜 다 심으셨죠? 그럼 애는 매러 나갑시다.
어라 울겨라 방아로구나 나니가 난 실리로구나 니나노 방아조서
어라 후겨라 방아로구나 나니가 난실리로구나 니나노 방아 조서. 여러분, 애벌론 잘들 매셨죠? 그럼 두 벌론 매러 갑시다.
우야 홀홀
우야 홀
제일 8월이 되었는지
우야 홀
새 쫓는 소리가 요란하다.
우야 홀
높이 떴다 종달새인가
우야 홀 월.
우야.
여러분, 벌판에 누렇게 배가 익어서 풍년 들었으니 배 비러 갑시다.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지화루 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령 춘삼월에 화려 놀일 가자. 여러분, 배들 다 배셨죠? 그러면 타작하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원 이동에 사는 신광용입니다. 버들개 농요의 기술을 맡고 있는 신광용입니다. 버들개 농요를 시작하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거를 해서 우리 손주나 자녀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정말로 행복한 날이 될 것 같아요. 왜? 우리나라의 영원한 힘이 되고 보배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호동에 사는 손대웅입니다. 버들개 농요에서 대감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요즘에 트로트가 대세로 해서 방송국마다 난리가 나다시피 했는데 우리 그 버들개 농요의 농어가 얼마나 흥겹고 춤에 겨운지 이 맛을 그 어린 학생들이나 중학생, 고등학생들한테 대대로 물려받을 수 있는 이런 전승의 기회를 의정부 신화문화원에서 줘가지고 계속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에 사는 장정희입니다.
버들개 농연에서 마님을 맡고 있는 버들개 농요가 우리 손주나 여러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나 즐거워하게 계속 이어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원 이동에 사는 민인자입니다. 버들개 농요에서 모 심을 때 날라주는 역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너무 극심 심하고 해서 집안에서만 있었는데 이렇게 단장님께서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또 촬영까지 해주시니까 더없이 즐겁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후손들에게 길이 길이 남을 수 있는 이 버들개 농요가 돼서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버들개 농요는 매년 7, 8월에 농사지면서 부르는 농요입니다. 지금 현재 의정부 녹양동의 버들개 마을에서 어르신들이 전수하고 있고 의정부 향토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 지금 선소리의 유태진 님으로부터 50여 명 보존회 회원들이 각각의 역할을 맡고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상 실적도 전국대회에서 매년 우승을 하시고 특히 청소년들은 전국대회에서 큰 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버들개 농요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매년 발표회를 통해서 또 그리고 청소년들은 학교 교육을 통해서 전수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사회 변화와 서구 문화 유입으로 청소년들이 우리 전통 문화를 즐겁게 생각하지 않고 지루한 걸로 생각하는데 우리 전통 문화 속에 농요 속에는 흥겨운 우리 춤과 가락이 있어서 충분히 청소년들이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의정부 관내 중고등학교에서 우리 버들개 농요를 수업 과정에 넣어서 학생들이 매번 우리 문화를 습득하고 이해하고 하면서 즐거움을 찾고 이 전통 문화를 우리가 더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된다는 어떤 책임감과 의무감을 갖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사회가 청소년들한테 협동심이나 그런 거를 제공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이걸 통해서 그 청소년들이 협동과 단결심이 생기고 또 이걸 통해서 행복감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충분히 서구 문화만 즐기지 않고 우리 전통 문화를 통해서도 학생들이 아, 이거 즐거움을 통해서 내가 만족감도 얻을 수 있고 아, 우리 문화가 뭔지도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청춘남녀 딱을 지어 양양삼삼이 다리 온만.
의정부는 상가들이 많아서 옛날부터 농요가 발전돼 왔는데 우리 의정부 농요는 농요가 이제 그 논매는 모심기부터 타자까지 있잖아요. 근데 우리 소리는 상여 소리, 구슬픈 상여 소리랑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문화적 가치로 따진다면 아주 그 소리가 독특하고 아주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급변하는 사회 변화와 서구 문화 유입으로 우리 전통 문화가 흔들리고 있는 이때 우리 그 전통 문화를 우리 시민들께 보여주는 것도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보여주는 것만으로 이해가 안 될 때는 직접 시민들도 같이 참여해서 직접 논매기도 해보고 농요도 소리내서 해보는데 그렇게 하면서 그 지금 시대는 모든 그 모심기도 다 기계화돼서 그 모심기를 해보면서 아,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모심기를 했구나라고 본인들이 이해할 수 있고 그거를 통해서 아, 우리 문화를 지켜야 되겠다는 시민들의 생각도 가질 수 있게 하는 역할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전통 문화를 우리 스스로 그 가치를 인정하고 그걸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모두가 그 이해를 해야 되고 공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도 끝없이 여러분께 우리 전통 문화를 공연을 통해서 알리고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